사탕, 아, 강추. 안녕하세요, 가니가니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요. 어, 사실은 좀 바빴어요. 연말이라서 바쁜 것도 있었고요. 사실 제가 이제 조그만한 집에서 살고 있는데 살짝 나이가 좀 더 차다 보니까 내년에는 뭐라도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가지고 집을 하나 장만하게 되었습니다. 조만간 이제 랜선 집들이 한번 <laughs> 해드릴게요. 집 뭐 가구도 사고 뭣도 사고 사야 될 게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 일 주 동안 좀 정신이 없었어요. 자, 이천십구 년도 내일 모레면 끝나네요. 내일 모레 글피서부터는 이제 이천이십 년도가 시작을 하고요. 현대자동차하고 제네시스 브랜드에서 나오는 이천이십 년도 신차에 대해서 간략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옆에, 아, 앞에 앉아보세요. 어서 오세요. 자, 일 분기 때 출시되는 차량입니다. 아이서티 페이스리프트가 출시가 되는데요. 어, 국내에서는 우리 왜건이라든가 해치백 시장이 굉장히 좀 활성화가 안 돼 있어요. 판매량도 굉장히 저조한 편인데 아이서티랑 뭐 벨로스터 이런 차량들은 사실은 유럽이라든가 북미 쪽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슬슬 위장막 차량도 지금 보여지고 있는데요. 그릴은 지금 소나타 센슈어스랑 똑같은 이제 그릴 패턴을 가지고 있고 전보다 좀 더 얍삽해진, 얄팍해진 라이트와 그리고 라이트 중간에 이제 V자 형태의 주간 주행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범퍼 하단부에는 시그널로 유출이 되는 무슨 벌집 모양 패턴이 있네요. 이거 좀 어, 되게 독특한 것 같아요. 좀 어떤 패턴일까? 실제로 보면. 그리고 새로 이제 페이스리프트 되는 아이서티엔은 일반 버전도 있고, 그 다음에 고성능 버전인 아이서티엔, 그리고 패스트백, 뭐 스포트백 등의 이런 그런 확장된 모델들을 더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는 물론 뭐 아반떼도 있고 벨로스도 있고 아이서티도 있고 준중형 시장이 몇 개 차종들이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가장 만족도가 좋은 차종은 이제 아이서티 같아요. 퍼포먼스라든가 전체적인 밸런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강추. 자, 이번에도 상반기에 출시될 모델입니다. 에스유브이 시장이 굉장히 많이 활성화되고 있어요. 자, 코나라는 차량인데요. 코나는 이미 나와 있는데 이건 페이스리프트입니다. 살짝 바뀌는데요. 전체적으로 지금 위장막 차량 같은 게 많이 안 보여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상품성을 개선한 상품성 개선 모델이 이제 출시가 될 것 같고요. powertrain이 굉장히 많죠. 가솔린도 있고 디젤도 있고 하이브리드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브이 전기차도 있고요. 굉장히 많은 이제 다양한 종류의 powertrain을 갖고 있는 코나의 상품성 변경이 기대됩니다. 실내가 조금 파격적으로 바뀔 것 같은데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하이브리드처럼 좀 와이드 내비게이션, 한 십이 점 삼 인치 와이드 내비게이션이 들어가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외관은 크게 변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내년에 출시되는 차종 중에 또 기대주 산타페 티엠이 있습니다. 자, 산타페 티엠 페이스리프트는 우리 이 분기 때 출시가 될 것 같고요. powertrain도 좀 다양화돼서 가솔린, 디젤 그리고 마일드 하이브리드까지 이제 추가될 예정입니다. 외관상으로도 좀 많은 변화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위장막 차량을 보면은 예전에는 이제 라이트가 좀 범퍼 하단부에 있었는데 지금 라이트가 범퍼 중간쯤에 위치하는 걸로 나와 있고요. 지금 현대자동차 나오는 그랜저라든가 보면은 그릴하고 라이트들이 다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요즘은 산타페 티엠 페이스리프트도 마찬가지로 라이트와 그릴이 좀 맞붙어 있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여기 이렇게 돼 있고 라이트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예, 옆에 바로 있을 거고 위에는 주간 주행등이 붙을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나온 그랜저가 휠베이스 굉장히 많이 늘어났거든요. 뒷좌석 공간이 어마어마해졌어요.
요즘 차종들이 굉장히 많이 대형화되고 있는 추세에 따라 가지고 산타페도 실내 공간 휠베이스가 칠 센티미터 정도 늘어날 예정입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팰리세이드의 엄청난 인기를 얘가 좀 흡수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리고 또 이 분기 때 출시될 차량입니다. 어, 제가 말씀드리는 이 기간들은 모두 다 제 예상이에요, 예상. 뭐 현대자동차에서 저도 뭐 특별히 듣는 것도 없고 뭐 따로 정보가 오는 것도 없고, 여러분들 보면 이제 영업사원분들은 차가 언제 신차가 나올지 알고 있지 않냐는데 진짜로 정말로 레알로 저도 단 일도 모릅니다. 네이버 보고 공부해요, 저희도. <laughs> 자, 이 분기 때 출시될 이제 투싼 풀 체인지 모델입니다. 투싼은 애매한 사이즈로 요즘 소형 에스유브이, 애매한 사이즈는 아닌데 사실 소형 에스유브이들 조금 더 커지고 있기 때문에 소형 에스유브이하고 산타페라든가 팰리세이드 사이에 애매하게 끼어있는 사이즈다 보니까 이번에 새로 나온 차종은 사이즈가 좀 더 커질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위장막 차량을 보면은 어마어마하죠. 뭔가 예상되지 않아요? 최근에 현대에서 비전티라고 하는 에스유브이 컨셉트를 발표를 했는데요. 이 컨셉이랑 거의 유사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라이트와 그릴이 붙어있는 형상이고요. 와, 굉장히 많이 찢어놨죠. 하단부에도 굉장히 큰 에어덕트가 들어갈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와, 이대로만 나온다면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굉장히 남성미 있고 그 다음에 휠 아치도 약간 각이 있어가지고 뭔가 딱딱한 이미지, 오, 튼튼한 이미지. 기존에 주춤했던 준중형 에스유브이 시장을 견인해 줄 것 같습니다. 굉장히 기대돼요. 자, 내년에는 신차, 와, 난리 났네요. 굉장히 많이 나오네요. 어, 산타페, 현대자동차에서 많이 팔리는 차종 몇 개 있죠. 그랜저, 소나타, 산타페, 아반떼, 포터, 이렇게 다섯 개 차종들이 현대자동차의 지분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어요. 근데 그랜저 최근에 나왔고요. 소나타도 나왔고 산타페도 나올 거고 내년에. 그리고 또 얘가 나옵니다. 뭐냐? 대한민국 국민이라면은 누구나 한 번씩 거쳐갔다라는 아반떼입니다. <laughs> 자, 칠 세대 아반떼가 드디어 변경이 되는데요. 아무래도 기존에 이제 삼각형 라이트 모양의 삼각대가 약간 오명을 벗고자 좀 빨리 풀 체인지가 되는 듯한 느낌입니다. 디자인 컨셉은 아무래도 소나타랑 비슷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 얘도 마찬가지로 그릴과 라이트가 살짝 맞붙어 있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어, 전체적으로 보면 라이트 포지션이 굉장히 낮아요. 굉장히 낮아서 보면은 자, 휠하우스랑 같은 높이의 선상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굉장히 스포티한 느낌을 자아내고 있어요. 기존의 아반떼 에이디 처음 나왔을 때랑 거의 비슷한 느낌이지 않을까. 좀 더 샤프하고 뭔가 젊은 세대를 공략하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제네시스 브랜드입니다. 제네시스 브랜드에서 아, 이거 언제 나와? 아, 저도 십이월 달에 나올 줄 알았어요. 근데 사실은 현대 측에서는 발표된 언제 나오겠다, 언제 출시한다 이런 나, 말은 없었거든요, 절대. 자, 지브이팔십 나오겠죠? 나오겠죠. 자, 일 분기에 나올 예정입니다. 일 분기라기보다는 정확히 말하면 일월 달에 나올 것 같아요, 이제. 저는 이 차량을 실제 이제 광주에 가가지고 영업사원들을 상대로 하는 교육 현장에서 이 차를 실제로 봤는데 굉장히 멋있었어요. 뒤로 떨어지는 약간의 쿠페형 라인을 가지고 있고요. 뒤에서 보면은 살짝 엉덩이가 낮아서인지 약간의 왜건 같은 느낌도 없잖아 있더라고요. 첫 출시되는 모델은 이제 삼 점 영 디젤 먼저 출시가 될 것 같고요. 최초로 in-order 방식을 채택을 해가지고 이제 수천 가지의 옵션과 색상이 나올 것 같아요. 뭐 지브이팔십의 이제 특징은 뭐냐면은 여기 사진처럼 본네트를 중간에 가로지르는 굵직한 검은색 라인, 이게 특징? 아, 죄송합니다. 농담이고 후드가 열렸네요. 이번에는 이제 하반기에 나올 차종들입니다. 원래 올해 상반기에 나올 것 같았는데 아마도 이제 지브이팔십을 먼저 런칭을 하기 위해서 미룬 것 같아요. 제네시스 G 팔십 full change 차량입니다. 섹시한 엉덩이 라인 정말 예술인 것 같고요. 지금 몇몇 영상에서도 뭐 뉘르부르크링에서 이제 주행하는 영상이라든가 위장막 차량들이 많이 노출이 되고 있는데 약간 아우디 에이 세븐처럼 fastback 스타일로 뒤에가 굉장히 주저앉고 롱 후드를 갖고 있는, 그리고 휀다 라인이 굉장히 빵빵한 그런 디자인으로서 저는 사실은 내년에 나올 차종의 디자인이 아마 가장 이쁠 걸로 이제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예, powertrain은 가솔린하고 디젤 그리고 하이브리드 등등 여러 가지가 나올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하반기에 출시될 차종입니다. 지브이 칠십이 있죠. 이게 사실은 이천이십일 년에 나온다는 얘기도 있고 이천이십 년도에 나온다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정확하진 않은데 뭐 내년에 나왔으면 좋겠어요. 지금 얘도 이미 위장막 차량들이 많이 돌아다니고 있고요. C필러 라인, 루프 라인을 보면은 꼭 뭐 같지 않아요? 그, 그 포르쉐 뭐 마칸인가? 아무튼 그런 것 같아요. 물론 포르쉐 마칸 사이즈는 아마 투싼과 산타페 사이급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역시 이제 후륜 구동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브랜드는 모두 다 후륜이라고 보시면 돼요. 후륜 베이스고 그 다음에 사륜을 이제 넣을 수 있는 그런 구조고요. 자, 제네시스 브랜드의 그 특유의 디자인 있죠. 쿼드 램프, 이제 두 줄로 된 램프들, 뒤에 리어 램프라든가 라이트라든가 쿼드 램프가 적용이 될 거고요. 제네시스만의 헤리티지가 될 것 같아요. 특이한 점은 이제 뒷모습 보면은 머플러 형태가 예전에 맨날 가로로 됐던 형태는 많이 보셨을 텐데 얘는 이제 특이하게 오각형이 이제 방패 모양이 세로로 살짝 들어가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 제네시스 브랜드 이제 G 칠십이 페이스리프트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미 뭐 여러 가지 매체에서 또 노출이 된 것 같아요. 위장막 차량들이 돌아다니고 있고요. 리틀 G 구십, G 구십 뭐 똑같이 생겼죠. 보니까 얼핏 봐도 그냥 그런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두 줄의 라이트, 그 다음에 리어 램프도 똑같이 들어갈 거고요. 저는 조금 기대하기를 사이즈 좀 뒷좌석 좀 커지면 안 되나, 한 이 센티미터라도. 자, G 칠십 차량은 현재 이천십구 년도 북미 올해의 차에 선정이 돼서 상품성을 많이 인정을 받은 차량입니다. 꽤나 기대가 돼요. 자, 어떻게 잘 보셨나요? 이천이십 년도에는 신차종이 현대자동차 제네시스 브랜드에서 총 아홉 개 정도가 나올 걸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린 기간은 사실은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저도 아무것도 주워들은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예상이에요. 자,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라고 하면 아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